퍼팅 손목 고정 연습 방법 일 분 레슨 류미경 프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숏퍼터, 미들 퍼터를 할 때 홀컵이 너무 잘 보여서 실수하는 부분이 손목을 이렇게, 이렇게 많이들 하세요. 그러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오늘 공을 사용해서 한번 집에서 할 수 있는 손목 방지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한번 어드레스를 왼손으로 잡은 뒤 이 손목 안쪽에다 공을 끼워 넣을게요. 자, 끼워 넣는 순간부터 손목이 굉장히 단단해졌다는 느낌이 들어요. 여기다가 오른손으로 다시 그립을 잡고 빈, 스트, 빈 스트로크를 해볼게요. 하나, 다시 둘. 이렇게 빈 스트로크를 하는데 어깨 쓰임이 좀 더 편하게 되거든요. 다시 한번 제가 공 앞에서 다시 해볼게요. 어드레스 쓰고 손목 안쪽에다가 공을 끼워 넣은 뒤 오른쪽에다가 오른손을 그립을 잡을 거예요. 자, 여기서 어깨의 쓰임으로 퍼터를 하면 좀 더 손목에 고정이 된다는 느낌을 받으실 건데요. 자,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런 연습 방법을 하면 퍼팅 스트로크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?